지난번에 본 느타리 찾아갑니다.
뭐라고요? 다시 한번 얘기해 주세요.
지난번에 본 느타리 찾아가요.
아, 그때 그 느타리?
네.
예. 미끄러워요, 바위.
잘 있겠지? 우리를 기다리면서? <laughs>
있으면 좋고, 아니면,
없으면 말고.
아니면 할 수 없고.
응.
바위가 미끄러워, 빨간 바위가.
맞아.
예.
햇빛이 찡하네.
왜요?
응? 그냥 둘러봤어?
<laughs>
왜냐고 물으신다면
그 다음에 뭐야?
몰라. <laughs>
어디서 많이 듣던 가사야?
어, 응.
리듬이야?
음식아 뭘 알겠어요?
천천히 올라가요. 아, 있어요?
어, 있어.
어?
있는데 별로 안 컸어.
예?
있는데 별로 안 컸어요.
그래요?
아이, 열흘 정도 지났는데?
아래 거는 좀 컸는데, 위에 거는 안 컸네.
예. 그래요? 이야, 이거 썩었어요, 나무가 완전히. 와. 이, 와, 완전 썩었어.
와, 여보.
예?
아래 거는 제법 커.
예. 음. 아, 조심해야 돼, 여기. 나무가 다 썩었어요.
여보, 이거 봐.
예?
봐봐.
우와! 그때랑 똑같다, 거의. 엄청 컸다.
근데 저 뒤에 거는 안 컸어.
예?
뒤에 거는 안 컸어요.
그래요? 우와. 이거 노균 아니야, 이건?
모르겠어.
예? 그때 그거 세 개 있었던 거.
응. 응.
와.
이건 많이 컸는데,
진짜 크다. 느타리 버섯.
어, 짱이야.
와. 잠깐만. 여기는 어때요?
더 이상은 안 자랄 것 같아. 그치?
아, 그렇죠.
응.
예.
더 이상은 자라지 않을 것 같고,
예. 와. 이야, 진짜 크네요.
그래도 하나 맛을 보는군요.
예. 와. 깨끗하게 따요. 그 내년에 또 나올 수 있지.
여가 땁니다.
예. 당연히 따야죠. 와. 딸 수 있겠어?
어휴, 칼이 필요 없을 것 같은데.
딱 손으로 당겨요. 예.
하나씩.
이야. 우와.
이야, 맛있겠는데?
네?
맛있겠는데.
어때요? 노균은 아닌 것 같은데?
와, 상태 좋아요, 뭐. 약간 말랐어요.
와. 말랐네. 자연 건조됐네.
응, 응.
와. 또. 와. 이야.
짱이야, 짱. 어, 어, 칼.
예?
칼.
이야.
야, 신나겠다. 예?
위에 건 당신이 따세요.
내가 따요?
네. 올라갈 수 있겠어요?
아, 올라가죠. 예.
가방 내리고 따세요.
예. 알겠습니다. 네. 잠시 후에 뵙겠습니다.
아예.
위험하니까 스틱으로 따자고요.
오케이.
예?
네.
이렇게 해서 이렇게 따면 되잖아.
어, 다 부스러지는데.
예?
헐. 네, 못 살아, 못 살아. 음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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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까운 그.
에휴. 그래도 여기 남겼잖아, 이렇게. 예? 보여요? 남긴 거?
<laughs> 어. <laughs> 알겠습니다.
내년에 또 잘할 수 있어요. 예?
어여 내려오세요, 서방님.
예?
어여 내려오세요. <laughs>
예. 부스러진 거 이렇게 해가지고 먹으면 되죠.
알겠어요.
예?
음이 아까운 거. <laughs>
<laughs> 이 땅에 다 이렇게 부스러져 떨어졌네요, 이렇게. 주워. <laughs> 주워요, 주워.
아, 진짜. 너무합니다. <laughs> 너무해.
주워요, 주워. 네?
너무해. 다 말랐다, 여보.
예, 자연 건조됐죠?
음.
보여줘 보세요. 예. 예, 말랐네. 이거 찌개 끓여 먹을 때 넣어도 상관없어요.
김치찌개 짱입니다.
예, 예. 예, 맛있어요. 자, 성공했어.
성공했어? 다 찢어놓고 <laughs> 성공했대. <laughs>
예. 자, 우리 또 다른 데로 갑시다.
오케이.
예. 다른 구강 자리로 가요.